구독자 1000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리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리플만 독주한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승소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였다. 자, 리플의 이슈로 인해서 비트나 이더가 올라갔었는데 비트나 이더는 상승분을 반납을 했다라는 겁니다. 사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결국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리플이 승소가 나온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투자했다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리플 쪽으로 들어갔다. 결국 비트랑 이더는 매도가 좀 나왔고 반대로 그 매도된 물량이 어디로 가냐? 리플로 들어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리플한테는 좋은 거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해당 기사는 현재 오늘 나왔던 기사 내용이고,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매도하신 분들 한 분도 없으실 겁니다. 한 분도 없다. 자, 그 이유 중 하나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승소 나왔고 우상향 할 거다. 근데 이날에 말했죠. 제가 음봉 나온 날에 우상향을 한다 하더라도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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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 게 아니다. 눌림을 준다. 승소가 나왔기 때문에 자, 한번 올리고 난 이후에 눌림을 주고 그 다음 올린다. 그래서 저점을 올려준다라고 표현을 하고 고점도 올라갈 것이다 설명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실제로 해당 차트 보시게 되면 고점을 찍고 다시 저점을 올려주는 차트, 이전 고점을 넘어주는 봉이 나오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자, 현재 이평선들도 다 골든크로스 구간 정배열이고, 자, 골든크로스. 자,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저항대 얼마라고 했죠? 지금 자리 아닙니다. 1,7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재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에서 머리를 뜨는 봉이 나왔기 때문에 711원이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분이 나와줬고, 상승이 나와줬을 때 1차 상승분, 자, 주봉 기준 1,700원 구간까지는, 자, 1,700원 구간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끔 올라갈 수 있다. 파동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주봉 기준으로도 아직 파동조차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자, 결국에는 양봉, 주봉도 양봉입니다. 자, 한 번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음봉 나와주면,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양봉이죠. 이 양봉 나오고 뭐 하나 더 양봉 나왔다라고 하겠습니다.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봉 기준으로 또 한 번 음봉을 이렇게 준다 하더라도, 음봉 하나 작게 준다 하더라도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주에 다시 파동 1파가 나온 거기 때문에 제2파동 또 나올 수밖에 없다. 결국 1,700원까지는 뭐 ABCD 나오면서 1,700원까지는 어렵지 않게 상승분 나올 것이다. 이게 제 관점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때도 설명드렸죠. 지금 어차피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승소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가격 1,000원입니다. 원래 리플 기다리셨던 분들 기본적으로 3,000원, 뭐 5,000원, 10,000원까지도 생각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불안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 좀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상승 나올 것은 맞다. 하지만 1,700원까지는 좀 급하게 지금처럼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해당 구간은 저항대가 좀 강하기 때문에 맞고 난 이후에는, 자, 해당 가격 도달한 이후에는 분명히 한 번 정도 눌림 이후에 재돌파 시도들이 있을 것이다. 자, 그래서 큰 폭으로 ABC가 나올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주봉 기준으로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재돌파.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파동이 결국에는 어깨점이 될 거다. 주봉 기준으로 어깨점이 될 거다. 라는 부분으로 체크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1,700원 구간에서 또 한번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얼마냐? 이제는 월봉 기준으로 파동을 볼 수가 있게 될 거고, 그때 기준이라고 하면, 자, 우리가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던 4,000원대.
W 형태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리플, 내가 차트를 진짜 잘 본다, 트레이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야 뭐 진짜 사고 팔고 조정 1파 조정 나왔을 때 또 매수하고 또 2파 이번에 나왔을 때 매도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차라리 갖고 있는 게 나을 수 있다. 만약에 정말 고점 대비, 그러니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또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를 하셔야 된다. 자, 공부 안 하고 싶은데도 나는 그런 파동 실시간으로 받고 싶다. 그리고 급등하는 코인들 받아보고 싶다. 마지막 리플 실시간 호재들 나왔을 때 데일리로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제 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리플 안 파셔서 다시 한번 상승분 보고 있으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팁 하나 더 드린다라고 하면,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팁 하나 더 드린다라고 하면 저번 영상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것과 그림이 유사할 것이다. 언제 말씀드렸죠? 며칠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충분히 상승 나와줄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돈을 빼야 된다, 나는 오랫동안 갖고 있을 수 없다, 리플 단타치로 들어온 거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 단기 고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역시나 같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